내 손을 잡았다. 그날 우리는 서로에게 말하지 않았지만 알고 있었다. 사랑은 돌아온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. 이별 후 재회하는 일곱 단계 방법. 첫째, 감정 정리부터 먼저 하기. 이별 직후엔 감정이 격해져 있기 때문에 최소한 삼 주, 사 주는 연락을 끊고 감정적인 거리두기를 해야 합니다. 슬픔, 집착, 미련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해요. 둘째, 이별의 이유를 정확히 분석하기. 단순히 보고 싶어서가 아닌 왜 관계가 끝났는지를 냉정히 봐야 합니다. 소통 부족, 신뢰의 붕괴, 성격 차이, 일방적인 희생 등. 셋째, 자기 개선의 시간 갖기. 외모, 태도, 삶의 방식 등 긍정적인 변화는 상대에게 신뢰와 호기심을 동시에 줄 수 있습니다. 핵심은 같은 나로 돌아오지 않기입니다. 넷째, 상대방을 존중하며 연락하기. 감정적이지 않은 짧고 가벼운 안부 인사로 시작하세요. 문득 내 생각이 나서 잘 지내고 있지? 이런 톤이 부담을 줄입니다. 다섯, 재회를 강요하지 않기. 다시 만나자는 말보다 좋은 관계로 천천히 돌아가자는 뉘앙스가 더 효과적입니다. 상대의 감정과 속도를 존중하세요. 여섯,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. 대화할 기회가 생겼다면 상대가 예전과는 다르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. 중요한 건 사과보다 변화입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, 상대가 아닌 관계를 위한 결정 내리기. 재회가 가능하더라도 그 관계가 다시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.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진짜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. 추가 팁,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. 폭풍 문자, 전화, 에스엔에스 감시, 친구나 가족을 통해 연락 시도, 너 없으면 안 돼 식의 감정 표현. 재회를 원한다면 변화된 나와 새로운 시작으로 다가가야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재회가 행복한 관계로 이어질 수 있을지를 깊이 고민하는 거예요.